안녕하십니까, 데미안입니다. 오늘도 우버이츠 딜리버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 5시 30분이고요. 이제 저녁 타임에 어떻게 오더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나와봤어요. 이제 우버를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뜨는데, 여기서 고를 누르고 보면 가끔 자기 확인을 할 때가 있어요. 이렇게 그러면 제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. 사진을 찍고 기다리고 있으면 이렇게 또 다시 Go 버튼을 누르면 진행이 될 거예요. 짠! 그래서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더 하나를 처리하고 다시 제가 좋아하는 장소로 왔어요. 이제 조금 기다리다 보면 오더가 다시 들어오겠죠?
그러고 보면 이 자리 잡는 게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더라고요. 어떤 자리에 가서 내가 오더를 받을 것인지, 라이더가 좋아하는 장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이제 거기 가서 좀 기다리다 보면 오더가 바로 들어오니까. 우버이츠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종류의 탈 것을 들고 하잖아요. 이렇게 오더가 들어오는데, 이렇게 오더가 들어오면 확인을 누르면 그래서 위치가 나와요. 근데 저는 바로 앞인 것 같아요. 이제 가서 픽업을 하고 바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은데, 바로 앞이니까 한번 가보시죠. 바로 앞에 진짜. 오더 확인을 누르면 내가 가는 곳의 장소가 나와요. 그러면 1시간 반 정도 자전거를 탔는데 역시 힘드네요. 힘들어. 지금 한 1시간 반 됐으니까 오늘 한 3시간 정도를 생각하고 와서, 중간 점검을 보시면 주말 저녁이라 그런지 오더가 좀 들어왔어요. 그래서 40불을 벌었고 1시간 반 정도 해서 오더는 5개를 받았어요. 근데 중간에 하나는 2개를 받아가지고 한 3.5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오늘은 주말이라 약간 extra plus advantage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바쁜 동네에서 일을 하면 원래 받던 요금에 보다 한 1불 정도를 더 받기 때문에 오늘은 다른 날보다 조금 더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더 해보고 한번 결과가 어떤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
하루 운행을 마치고, 오늘 2시간 반 진짜 하려고 했으니까 진짜 2시간 반을 마치고 다시 내려왔어요. <clears throat> 돌아왔는데 오늘의 레코드를 좀 보여드릴게요. 사실 지금 좀 더 했어도 괜찮을 뻔했어요. 사실 오더가 너무 잘 들어와서 조금 아깝긴 한데, 오늘 어땠냐면 오늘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너무 좋았어요. 다행히 오늘 64불 벌었고요. 64불 벌었고 8번 trip을 했어요. 근데 두 번은 오더가 2개씩 들어와서, 그러니까 받은 오더 수는 6개인데 받은 오더 수는 8개인데 trip 수로 따지면 6번인 거죠. 그래서 이거를 보면 총 13불 40, 마지막 trip이 13불 40이었고 8번 해서 64불 정도 벌었네요. 내일도 하기는 할 건데 오늘은 또 한 이게 3일 정도 하고 나서 하루 쉬고 지금 이제 4일차인데 좀 몸이 적응을 했는지 오더도 잘 들어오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어찌됐건 지금 호주에서 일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남아야겠죠. 그러려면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되면 조금 더 이 우버를 어떻게 시작하는지랑 뭐가 필요한지랑 이런 것들을 좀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. 지금 처음에는 딜리버리 하는 것만 계속 보여드려가지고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떤 절차가 있는지 영상을 따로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Thank you.